일어났어요?
잘 잤어?
아, 봤어요.
봤어?
7시 20분에 들어갔더니,
내가 카톡 보냈는데. 너도 카톡 알림이 없구나.
네. <laughs> 저는 그걸 못 믿고 4월 23일이 오늘인가 다시 봐봤죠.
응. 나도 7시 30분에 일어나서 사이트 두 번 들어갔고, 사이트 두 개 들어갔고, <laughs> 날씨 확인하고, 나 해운사에 전화도 했어.
근데 그 확인할 때 날씨가 괜찮았잖아요.
어?
바람이 그렇게 안 불었잖아요, 그때.
어, 그때. 그래서 선사 전화해가지고, 오늘 안 뜨냐고.
아, 너 전화까지 했어요?
어, 저희 오늘 4일째인데 오늘도 안 뜨나요? 그랬더니, 예, 오늘은 힘들 것 같아요. 이러는 거야. 그래서, 아, 그러면 혹시 내일은 뜰까요? 근데 내일은 괜찮을 것 같긴 하대. 내일 돼봐야 알지만,
누나 그 시간 봤어요?
응?
네, 시간은 봤어요?
그 시간 안 봤는데? 어디, 여기서 나가는 거 자월도?
3시 40분인가 그렇던데요. 네, 자월로 가는 게
되게 여유 있네.
되게 늦게 나가더라고요. 오늘 날씨는 어제보다 더 좋은가 봐요.
왜?
이게 따뜻한데요, 텐트 안이 지금?
그치.
뭔가 달라요, 느낌이.
내일은 더 좋아진다는데.
<laughs>
내일 정도면 인간적으로 배가 떠야지.
우와, 저기까지 차가 들어와 있네요?
신기하지?
네, 뭐예요? 갯벌 때문인가?
저거 그물 빼러 간 거 아니야?
그 사장님처럼?
어, 아침에 사장님 오신 것 같던데.
아, 진짜요? 아, 방역 때문에?
아니, 방역은 아니고 모르겠어. 차 보이던데? 근데 나가보진 않았는데. 물 되게 많이 빠졌지?
그러니까요. 식량 조달하러 가볼까요?
<laughs>
눈 뜨자마자 하는 소리가, 씨.
아?
눈 뜨자마자 하는 소리가.
동서 재우려고 안 깨웠더니 일찍 일어났네.
와, 오늘 구름 한 점 없네요, 오늘은.
예쁘지?
아, 좀 구름 있는 걸 더 좋아하긴 하는데.
아, 그래? 구름 많이 봤잖아, 그동안 몰아서.
너무 봤어?
아직도 더 봐야 돼?
뭐야, 놀래라.
비너로 걸어놔.
네?
비너로 걸어놔.
비 널어요?
어, 신랑이랑, 아, 너 저기 플라이가 있어서 못 거는구나.
바람은 여전히 많이 부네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못 가고 있죠. <laughs> 왜 못 가고 있는데요?
누나 커피 마실래요? 차 드실래요?
내가 안 그래도 널 뭘 끓여줄까 했는데 거기에 다 놓고 와가지고 못 끓여주는 거야.
저한테 있었죠.
<laughs>
<laughs> 일어나자마자 아, 누나 뭐 먹고 싶었을 텐데. <laughs> 제가 지금 바로 물부터 끓였거든요.
아니. 아, 아니야. 내가 해주려고 그래서 그렇지.
여기 있는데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면 좋잖아요. 여기 한 마리.
죽지 않았어. 작아 보여서. <laughs>
제가 그릇이 작은 사람이라.
안 뛰는 거죠.
걔 너무 밑에 완전 바위일 수도 있어요, 여기 누나.
<laughs> 이거 빙판의 일각인가 봐. 이거. 꺼도 되겠지? 우와, 좀 뿌듯해.
상태 안 좋아요?
아플 것 같아. 내가 신난다. 뭐야?
수상이요. 누나 저기 누가 솔방울 모아놓은 거 봤어요?
나 봤어, 아까 올 때.
저 방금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
누가 그랬을까?
그러니까 어제도 있었나요? 없었죠?
그러니까 어제 못 본 것 같아서. 우리 뭐 하지?
최고령 바위 보러 가요.
그래.
누나가 보고 싶다 했잖아요.
아, 지금 물 들어와가지고 뭐 못하는구나, 바다에서. 그지?
바다 진짜 예뻐요.
어?
바다 진짜 예뻐요.
아, 조개피가 엄청 올라온다?
어디요?
이 저는.
불빛?
응. 저는
네? 말하시면 돼요.
신난다!
드디어 나가네요.
어.
다른 섬이에요.
짠!
짠.